방송 땡그는 고작 기능이 있었잖아.
안녕하세요, 볼트메이커 임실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반도 넘버링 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반도 튜브 넘버링 반도 제품이고요. 캐논 제품 같은 경우 사용 방법, 연번 기능부터 유보수까지 제가 올린 거 있으니까 이쪽에다 올려드릴까요? 요거 보시고 반도편은 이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월의 흔적이 물씬 느껴지는 반도 넘버링기, 이놈이 저희한테 돈도 많이 벌어 주었는데 한번 모델 넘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M-390KP/PC라고 써 있고요. 또 여실 때 여러분들 이거 뒤집어지고 엎어지는 경우 있는데 여기 up이라고 써 있는 곳을 상단으로 또 이렇게 락 타입이 되어 있는데요. 케이스 되겠고, 락 타입을 여신 후에 딸깍 딸깍 하고 오픈하면 여기 초록색 버튼을 on off, on off로 파워를 컨트롤한다. 지금 입력 중인 파일이 이런 창이 뜨실 거예요. 입력 중인 파일이 있습니다. 초기화 할 거냐, 슬래시로 초기화 할 거냐, 계속 할 거냐. 저희는 보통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네. 엔터는 여기 있습니다. 엔터. 여러분들 케이스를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여시면 일단 사용을 하시려면 먹지, 리본이라고 하죠. 요것을 자, 먹지를 장착하고 빼는데 꼭 요거를 장착 해제, 해제 버튼이 있는 곳으로 뒤로 제낀 후에 자, 여기서 보시면 이거를 뺐다 꼈다. 아마 여러분들 처음에 사시면 이게 이렇게 따로 분리되어 있으실 텐데 요거는 여기 걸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요 사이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딸깍 낀 후에 다시 장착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리본 먹지 요거 반영구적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딸깍 빼면 요 모양인데, 여러분들 정말 많이 실수하는 게 현장에서 이거 교체하시다가 정말 시간 막 20분 30분 이렇게 소비하시는 경우 굉장히 많으세요. 20분 30분 소비하시는 경우 굉장히 많으신데 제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상태에서 요거 이렇게 잡고 있죠? 요거를 돌리면 이렇게 팽팽해지는데 이 상태에서 다 쓰셨다고 보셨을 때 그대로 빼세요. 요거 위로 제끼고 그대로 빼고, 자, 요런 식으로 맞물려 있습니다. 요것 또한 그대로 빼세요.
그대로 뺀 상태에서 그대로 놓으시고, 자, 이렇게 접으면 이 모양입니다. 이렇게 새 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따서 딱 땄을 때 이 모양 그대로 접으시고, 그대로 모양을 빼셨을 때 이렇게 놓으시고, 아마 이 상태에서 이제 끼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 방향 바뀌어서 막 헷갈려셔서 잘못되시는 분들, 요거 뒤집어서 껴가지고 바뀌시는 분들, 처음에 정말 이거 갖다가 시간 오래, 오래 소비하시니까 요 모양이라고 했을 때 그대로 빼서 요거 그대로 놓고 똑같이 보고 끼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이거 조그만 거 하나 먼저 딱 놓고 요거 딸깍 눌러주고, 여기도 좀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잡아다니시면서 이렇게 빼서, 이것도 앞뒤 모양 틀립니다. 요 모양 이거 해서 이렇게 놓고 딸깍 하고, 그래서 이렇게 좀 잡아당겨주고, 요거 이렇게 살살살 해서 텐션 주고, 이렇게 요 방식대로 이렇게 해서 텐션 주고, 이렇게 해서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노하우인데, 이게 내 창의력을 생각을 해서 보은 다음에 해서 빼서 버리고, 요거 막상 끼시려고 하면 창의력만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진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그대로 빼서 복사해서 복사 붙여넣기로 하시는 게 시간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다라는 노하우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튜브를 넣어야 사용할 수 있으니까 기본 세팅, 네. 자, 넘버링 튜브를 이렇게 한 후에 요것도 뒤로 이렇게 제껴줍니다. 뒤로 제끼고 여기다 넣어서, 자, 튜브가 이렇게 넣어서 요런 느낌으로 잠그고, 일단 잠그고, 튜브를 장착하기 전에 레버를 젖힌다. 젖히고 장착하고 1번 다시 원위치, 원상복귀, 그리고 장착 누르신 후에 여기 요 감지가 돼야 되거든요. 요 사이로 꼭 넣어주시고 닫으신 후에, 열려 있으면 튜브가 이제 인쇄가 안 되세요. 그러니까 꼭 다 세팅을 하신 후에는 닫아주신 후에 또 이제 설정 값을 잘 보시고 어떤 부분을 많이 설정하는지 이 부분 보시고, 자, 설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모습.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세팅을 좀 할 건데요. 저희 문자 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자 크기 오른쪽 보면, 자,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정한다. 보통 문자 크기 6, 2, 3. 저희는 한 3 정도로 하고요. 자동, 네, off, on. 네, 자동해서 세팅 on 하면 저희는 한 3.0 정도 길이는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자 폭 있죠? 문자 폭도 저희는 표준 사용하는데 이렇게 좀 돌려서 축소, 확대, 표준 이렇게 세 가지 있으니까 세 가지 선택한 후에 엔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문자 폭 했으면 문자 간격 네, 간격. 네, 여기 또 문자 행, 문자 간격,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고, 저희는 보통 거의 행간 뭐 이렇게 밀착, 표준, 좁힘, 넓힘, 밀착, 표준. 저희도 표준 이런 거 거의 대부분 어떤 현장이든 표준으로 많이, 특이한 상황 빼놓고 거의 표준으로 사용한다. 이건 만질 일이 사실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엔터 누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피치 있으시죠? 피치 millis인데요. 요 millis 이게 기냐 이렇게 뭐 피치 이 길이를 22, 뭐 30, 20 이렇게 요 길이를 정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것도 또한 물론 숫자 입력도 가능한데 이제 다시 원위치 세팅하기가 힘드시니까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자, 위아래, 예, 위아래 이렇게 해서 자동 해놓지 마시고요. 수동으로 저희는 보통 뭐 현장마다 틀리지만 한 22mm 정도 사용한다. 하고 피치 길이 동일인데, 예, 동일까지 감지해서 동일이냐 아니냐 따지는 것 같고요. 또 여기까지 한 요 정도 세팅을 하는데, 요 외적인 건 여러분들 보통 현장에 들어가셔서 사용을 하실 때 이 정도 세팅은 보통 보편적으로 돼 있으니까 요 정도만 알고 가시고, 또 이어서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하는 연번 기능 또 일단 하나하나 쳐서 빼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타자를 치고 지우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기본적인 거니까 그거부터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한글, 영문, 소문자 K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K 대문자 요거 누르시면 대문자 두 개, 요거 한 번 더 누르시면 뭐 이렇게 크게 차이는 없는데 이렇게 누르고 눌러보시면 K 소문자. 전체적으로 긴 행을 한 번에 지우시는 건 Shift 삭제, 예, 아니요, 엔터, 예, 지워버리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부분을 가장 많이 사용하세요. 쓰고 지우고 하나 지우고 다 지우고 뭐 10개, 그리고 행이 막 여러 개가 있는데, 또 이거는 캐논과 틀리게, 자, 삭제하면은 삭제가 안 되고 BS 한 칸씩 지울 땐 BS를 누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한목에 지우시려면 Shift 삭제를 누르셔야 한 번에 다 지워진다는 거 생각을 하시고, 저희가 만약에 P001 이렇게 쳤다 그러면 계속 이어지니까 네, 정말 길어지죠. 한 부만, 넘버링은 항상 한 부만 뽑는 일이 좀 드문데, 한 부 P001도 뽑아야 되고 P003도 뽑으셔야 되는데, 이럴 때 뽑으실 땐 요 변환 버튼을 꼭 눌러야 된다. 네, 이렇게 지금 변환 버튼을 1 눌러서 1 누른 후에 변환 누르시면 이렇게 B자가 중간에 끼어 있으면 안 됩니다. B자 후에 요거 따로, P002번 따로, 202. 약간 캐논이랑 틀리게 약간 조금 더 반자동이라고 하는 느낌, 좀 수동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으세요. 그리고 인쇄 한번 찾아볼까요? 인쇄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들 쭉 보시면, 자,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이렇게 다 치신 후에 인쇄, 자, 복사 같은 거를 한 번씩 뽑을 거냐, 시작, 완료는 2개, 시작은 1개, 1개, 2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거. 복사 없으니까 없다. 엔터 누르시고요. 총 길이 88mm 엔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나왔는데 <clears throat> 캐논과 좀 틀리게 반도 제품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장단점이 있으세요. 요거는 강제 커팅 기능이 없어서 수동으로 이제 가위 모양 보이시죠? 가위 모양으로 잘라줘야 된다. 네, 지금 여러분들 보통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자, 여기 P0011 보통 두 부씩 많이 많이 뽑으시죠? 두 부 많이 사용해서 기본 세팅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지우고 한 부씩 한 부씩 뽑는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연서고 수량은 이제 화살표로도 가능한데 100회까지, 1회부터 100회까지. 네, 수량을 1회씩 한번 뽑아 볼까요? 1회, 1회. 지금은 2회씩 해서 이렇게 두 부, P001, P002 두 부 됐다. 그리고 다시 이 똑같은 원리로, 자, 엔터, 인쇄, 엔터, 엔터 누르시면 저희가 하나를 줄였잖아요. 하나 줄였을 땐, 네, 자, 이렇게 잘라보면, 2번만 하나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설정은 항상 맨 앞쪽에서, 네, 쭉 빼가지고, 여기서 다시 복잡하시면 그냥 애초에 다 지우시고, 자, 전문 삭제, Shift 삭제 누르시고 삭제를 하신 후에 여기서부터 설정 값을 여기서 설정을 하셔야 뒤에 게 똑같이 일률적으로 중간에서 설정하시면 설정한 구간부터 바뀌니까 맨 앞쪽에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연서 보시면 저희 2회 돼 있는 거 1회로 하고 똑같이 쳐서 P001 변환 P002 이렇게 해서 엔터, 엔터 안 누르셔도 되고 인쇄 누르시면 지금 인쇄 복사 없다. 자, 4312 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한 부니까 요거 좀 잘못 본 거 빼고 가위로 커팅해서 올리시면 P001 하나, P002 하나. 그럼 세 부씩 뽑아볼까요, 여러분들? 세 부씩. 요 정도만 진짜로 전문 삭제, 전체 다 삭제해서 Shift 삭제 누르시면 전체 삭제, 삭제부 되겠습니다. BS랑 삭제랑 삭제부다. 이거 화살표로 삭제할 거냐 아니냐를 찾으시고 삭제, 그리고 전체 삭제했죠? 그리고 거기서 연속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요. 횟수 3개씩 뽑아볼까요? 3개씩 잘 안 쓰니까 3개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후 엔터, 엔터 넣으면 입력됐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똑같이 P001 변환 P002. 여러분들 이 정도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건데, 사용해 보신 분들은 말씀 안 드려도 아마 아실 테지만, 앞으로 현장에 접근하시거나 오늘 갔는데 오늘 갑자기 반도, 나는 캐논밖에 안 써봤는데 반도 제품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얼른 보시고 기본 세팅 정도는 알고 현장에 들어가시면 정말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똑같이 인쇄 누르시고 엔터, 엔터. 자, 132 미리 그래서 3개씩 뽑았으니까, 자, 여기서도 가위로 싹둑 잘라서 3개씩 나왔나 볼까요? P001이 3개냐? 3개. 맞네요. P002가 3개 맞네요. 여러분들 3개, 3개, 33 33 뽑았고, 그렇다면 똑같은 걸로 인쇄 누르고 복사를 똑같은 게, 나는 두 대야, 내가 칠 설비는 두 대야, 내가 칠 제어반은 두 대인데, 예, 한 대 뽑고 한 대 또 뽑으면 좀 번거로우니까 잠깐 나 어디 갔다 오는 사이에 두부가 뽑혔으면 좋겠다 하실 때 복사 화살표로 좌우 사용하셔서 오른쪽으로 두부 엔터 엔터. 네, 여러분들 이렇게 엔터 엔터 치시면 P001이 3개, P002가 3개, 그 다음에 또 P001이 3개, P002가 3개. 복사 기능 여러분들 활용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복사 기능을 활용을 해서, 자, 여러분들 반도의 장단점을 설명을 드릴게요. 반도 넘버링 튜브가 이렇게 복사로 했을 때 복사 기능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복사를 사용할 때 이렇게 넘버링 튜브가 이만큼이, 지금 보시면 이만큼 복사하니까 한 이 정도의 길이를 소비하였죠. 그러고 나서 또 세부가 나왔습니다. 이 기능 안 쓸 수가 없는데 이게 넘버링 튜브가 아깝다. 하지만 캐논에 비해서 반도가 이 넘버링, 먹지, 리본, 소모품 가격이 저렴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래서 반도 걸 많이 사용하는구나, 현장에 많이 활용돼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또 요 케이스, 요 안에 먹지만 따로 가는 거, 이 케이스는 반영구적이라서 계속 활용을 하시면서 먹지만 교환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제품. 또 오래 쓰다 보면 뭐 튜브보단 리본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현장에서는 그렇죠, 반도 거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연속, 연번, 요 기능 굉장히 많이 쓰세요. 이 기능만 아셔도 거의 한 80% 활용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영, 영문, 소문자, 영문, 대문자, 한글 요 정도 요렇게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이 세팅이 다 돼 있을 땐 연속, 연번, 그리고 자판, 그리고 한영 요 정도 많이 사용하세요. 지움, 여기 요거는 당연히 많이 사용하는 거고, 요 정도만 아셔도 8, 90% 아시는 거니까. 자, 연번 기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사용하기 전에 전체 삭제 한번 눌러주시고요. 또 P00, P00 누르시고 연번 누르시면 10진수 있고, 또 화살표로 또 10진수만 있겠습니까? 16진수 있고, 네, A부터 Z까지 8진수 있고, 쭉 보시면 보통 많이 쓰는 거 10진수, 16진수. 자, 90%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0진수, 16진수만 알면 10진수 써볼게요. 0번부터 9번 사용할 수 있으세요? 0번부터 9번. 자, 엔터 누르시면 좋은데, 여기서 P002, 2번, P001, 1부터 또 연번 기능은 하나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P00 또 여기서 연번 한번 써볼까요? 블록 내에는 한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연번 뽑으시고, 캐논 같은 경우는 계속 이어서 가능하지만 반도는 그 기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1번부터 9번 다 찾았으면 연번 기능까지 10진수 연번 기능 엔터 인쇄. 예, 복사부 보셨죠? 복사부도 똑같이 2대 만드실 거면 2로 해놓으시면 되고, 3대 만드실 거면 복사도 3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자, 연번 쭉 나오죠? 000, 3개씩 제가 맞춰놔서 이렇게 3개씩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연번 기능을 활용하시면 된다. 16진수 가도록 하겠습니다. 멈추고 싶을 땐 중간에 취소. 네, 취소 버튼 누르면 멈추고, 잘라서 잘못 뽑았을 땐 잘라서 <clears throat> 이렇게 내다 버리세요. 버리시고, 자, 그러면 블록 내 존재, 여기서 이제 할 때 계속 진행할 거냐, 예, 진행하지 않을 거냐, 이렇게 뜹니다. 아니요 누르시고, 지금 저희가 세부잖아요. 또 귀찮으니까 다 지우고 전체 삭제 또 한번 누르시고, 자, 여기서 연속을 제가 3으로 해놨었네요. 여기서 1로 또 바꿔주고 P00, 자, 연번 누르시고, 지금은 10진수죠. 16진수 가도록 하겠습니다. 16진수는 그래서 엔터, 16진수 엔터 누르면 시작은 0번부터 0, 1, 2, 3, 4, 5, 6, 7, 8, 9번, 숫자는 9번까지. 그 다음에 16진수 A, B, C, D, E, 에코, F까지 16개가 나오는 16진수. 그래서 0번부터 A라고 하면 A까지 나오겠죠. A, B, C, D, B까지 하면 A, B 나오고 C까지 하면 A, B, C 나옵니다. F까지 하면 A, B, C, D, E, F까지 나오니까 F로 16진수 설정하시고 엔터 치시고, 자, 여기서 블록 두 개는 사용을 못하니까 물론 P002 이렇게 해서 한 부는 더 되지만 연번 기능은 같은 블록 내에, 이 블록이라고 하죠. 블록 내에 하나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P001, P011 0번부터 F까지 사용하시려면 한 부 쫙 뽑으시고 다시 한 부 뽑으시면 그렇게 사용하셔야 된다. 아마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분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 F까지 복사 없다. 네, 두 대, 세 대 아니다. 나는 없으니까 없다 하고 엔터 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저희도 또 환경마다 이제 반도 써달라는 고객사가 있으세요. 그리고 캐논에서 우린 전설비가 캐논 넘버링을 사용하였으니까 지금 잘못 뽑았네요. 취소 누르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계속 계속 인쇄하실 거냐 아니요 누르시고, 지금 보시면, 자, 커팅하시고 가위 모양 커팅하시고 지금 이렇게 붙어서 나왔죠? 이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블록 내 지우고 항상 연번, N은 연번이 약자고요. 변환을 누른 후에 P002, 그래야 붙어서 안 나옵니다. 이거 변환 버튼 항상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 변환, 요것도 기억하세요. 삭제, 변환, 소문자, 대문자, 요거 대문자 한글은 잘 안 쓰니까 소대문자 많이 사용하시고 연속 꼭 많이 사용하시고 연번 많이 사용한다. 사실 여러분들 다른 건 현장 가셔서 시간 나실 때 알아보셔도 충분하시니까. 그리고 스페이스 같은 경우 뭐 한 칸 띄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또 지우는 것도, 자, 화살표로 가도 되지만 지움으로 가도 한 칸씩 줄어든다. 요 정도만 오늘 알고 가시고, 여기서 인쇄 16진수까지 연번 기능 사용하셨으니까 복사. 자, 연번 기능 한번 보고 마무리 짓는 볼트 메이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자, 먹지 가는 것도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요 부분은 별도로 나중에 쇼츠로 올리던지 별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연번 모습. 자, 활활 불이 타오르고 있죠. 추워서 그럽니다. 오늘 첫눈도 눈도 굉장히 많이 오는데 연번 하나 쳤는데 번호가 쭉 해서 16개의 넘버링이 2번까지 17개 뽑았죠. 저희가 2번까지 넣었으니까요. 블록 바꾸고 변환 눌러서, 자, B002번까지 뽑혔는데 여러분들, 자, 17개가 넘버링이 아주 몇 가지 조작만으로 지금 이렇게 쭉 뽑혀서 여러분들도 이 기능 이 기능 사용하시면 현장에서 적응하시는데 굉장히 좋으세요. 그러니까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재밌고 유익하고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는 볼트 메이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도 캐논 많이 씁니다. 감사합니다.